아,
어떡해.
안녕하세요, 숨댕입니다. 오늘 갑자기 세연이가 저희 집에 놀러 오게 돼가지고 몰카를 준비를 했습니다. 사실 그 전부터 많은 분들께서 세연이 몰카를 보고 싶다, 어, 세연이가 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몰카를 정말 많이 생각을 해놨어요. 근데 이제 때마침 오늘 온다고 해가지고 몰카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의 몰카는 이 씨팝콘이라는 진짜 매운 팝콘이 있대요. 저는 이거를 크레브에서 받았는데 이게 정말 맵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실제 팝콘에 매운 팝콘을 섞어서 이제 세연이한테 모르는 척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누구세요? 아... 노래 한 소절 해주세요. 들어와.
더워.
밖에 비 많이 와?
응. 짱 많이 와.
야. 좋아.
좋아?
응.
뭐야?
브이로그 찍고 있어. 야, 카메라 여기 냅둔디?
응.
먹을래? 팝콘?
응. 음.
맛있지?
응. 맛있다. 초코야?
그런 거 같은데? 인디 팝콘 밀크 초코. 아이고.
야, 봐. 볼 거야?
응.
뭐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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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매워. 뭐야, 매워!
아, 왜, 왜, 왜?
아!
왜, 왜?
아, 물. 아, 뭐야, 이거. 아, 물.
아니, 앉아봐.
나 뭐야, 뭐야, 뭐야.
어디가?
에, 뭐야,
야, 눈물 흘려! 야, 눈물 흘리지 빨리 봐봐, 얼굴. 물 줄까?
응. 아, 아, 뭐 한 거야? 씨발. 이게 뭐야? 미쳤네, 너?
왜?
나 집에 갈래. <laughs>
대박이야? 많이 매워?
기다려봐. 와. 아, 눈물이 짜다.
눈물 있잖아고? 줘봐, 나 먹어볼래. 안 먹어봤어, 나도.
아. 아, 씨발. 아.
눈물 그만 흘려.
너 이 새끼 먹어. 아, 매워.
많이.
이제 다 넣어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다 넣어.
하나만.
아! 아, 몇 개 넣었어, 나한테는?
세 개? 아. 야, 들어봐. 아! 이 딱! 아! 야, 목구멍! 아! 음.
아. 아, 더워.
어, 어, 씨! 아! 야! 어, 야, 너무 매워. 아, 진짜 어떡해? 아!
아, 개맵다. 배부른데? <laughs>
아!
아프지? 아프지 않냐?
아!
다 먹, 다 먹, 야.
속 아파.
나도. 너 하나 먹었지?
응.
난 세 개 먹었잖아. 그럼 콧물 나와, 눈물 나와. 아, 배불러.
아, 명치 아파.
들어줘.
아! 아, 명치 아파. 토할 것 같아. 응. 토할 것 같아.
괜찮아?
아, 개매워. 아!
야, 매워?
음.
야.
아, 개매워.
야.
아파.
아, 어떡해. 야, 이거 찍으면 안 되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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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개매워. 아, 눈물 나. 눈물 나.
아, 뭐야, 이거 어디 샀어?
아, 받은 거거든? <clears throat> 크레브에서 받은 건데 맵대.
응.
매운 팝콘이래.
응.
아, 씨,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 이러면서 그냥 했지.
응. 아, 이렇게 매운 줄 몰랐어?
나 처음 먹어봐. 나 지금 아직도 혀가 얼얼해.
야.
처음에 딱 들어가면 혀는 많이 안 매워.
응.
목구멍이 따가워.
아니, 난, 난 전체적으로 느꼈어. 느, 아니, 그러니까 세 개잖아.
아, 그래?
어? 딱 막, 이렇게 말랑말랑하지? 음, 음, 음. 이게 뭐야?
아니, 처음에 목구멍이 따갑다가 진짜 씹으니까 혓바닥이 엄청 매워.
응. 응.
그래서 속이 아파.
나 머리 아파.
귀가 맹맹해.
머리 아파.
멍멍해.
아니, 나 근데 색깔이 원래 이런 줄 알았어. 그냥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건 있는 줄 알았어. 먹을래?
자, 이상으로 <clears throat> 아우, 막 목소리도 안 나온다.
<coughs> 응.
이상으로 세연이의 몰카. 아, 이거 너 몰카도 아니야. <laughs> 내가 더 심한 것 같은데? 아무튼 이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뭐 하고 싶은 말 없어? 구독자분들한테?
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.
뭔데?
때려도 돼? <laughs> 아니, 이런 거를?
안녕!
이런 거를?